안녕하세요. 대흥중학교 사진반 학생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진의 구성 중 선과 면 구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선과 면 구성은 때로는 사진의 주인공으로, 때로는 사진의 배경으로 사용되며 잘 사용한다면 내 사진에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구성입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배우고 익히기 힘든 구성이기도 합니다. 사진을 공부하면서 몇 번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는데 선과 면 구성을 공부할 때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어려운 구성이니 이해가 잘 안 된다면 다시 한번 동영상을 보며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진의 시각적인 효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작가의 생각과 의견을 관객에게 전달하는 도구입니다. 작가의 생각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관객의 시선을 작가의 사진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사진을 보여주는 이미지가 효과적이어야 합니다. 사진 이미지가 효과적이라는 것은 시각적으로 잘 표현된 사진이라는 것이고, 이는 사진에 담긴 것이 사람이든 사물이든 관객이 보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인지 잘 알게 되는 사진 속 대상은 단순한 사물로서의 대상이 아니라 의사소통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 구도와 구성이라는 장치가 필요한데, 좋은 구도는 눈을 즐겁게 하면서도 관심을 끌며 화면 안에 극적인 관계를 체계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관객의 시선을 잡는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를 알아보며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의 시선은 어두운 부분에서 밝은 부분으로, 파스텔 톤의 색조에서 원색의 물체로, 화면 전체에서 시각적으로 특징적인 부분으로 찾아간다는 사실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눈에 비친 시각적인 신호는 뇌에서 선별적으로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밝은 것과 어두운 것, 색이 진한 것과 진하지 않은 것 등으로 구분하여 받아들여집니다. 따라서 작가는 화면의 구도와 구성뿐 아니라 색과 빛의 밝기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몇 장의 사진을 보며 그 예를 알아봅시다. 이 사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편안한 느낌인가요? 아니면 불편하고 불안한 느낌이 드나요? 지난 시간에 면 구성을 공부하면서 색이 주는 느낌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노란색과 녹색은 밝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4명의 사람이 수평으로 서 있는 구도는 안정감을 주는 구도입니다. 따라서 이 사진에서 대부분의 관객은 안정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와 다른 느낌을 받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사진을 보고 느끼는 것은 철저하게 주관적인 감상입니다. 남들과 같은 느낌을 가지지 않았다고 해서 틀린 것은 아닙니다. 사진의 정답은 없습니다. 그 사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감정이 남들과 다르다는 것은 어쩌면 사진에 있어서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안동의 월영교라는 곳입니다. 이 사진은 사선구도로 이루어져 있고 물안개가 피어올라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의 핵심은 사람의 시선이 어떻게 이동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다 보면 다리 위 정자의 시선이 머무르게 됩니다. 이때 다리는 시선을 잡아주는 길잡이 역할을 하게 되고 관객의 시선은 거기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작가의 의도대로 관객의 시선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선이 사진에 있다면 그 사진에서 보여주고 싶은 것을 관객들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덕수궁 돌담길입니다. 흔히 말하는 덕수궁 돌담길은 이 사진 밖이고 이곳은 궁 안쪽입니다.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사람의 시선을 붙잡는 길잡이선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돌담 그 자체입니다. 돌담을 따라 시선을 이동하다 보면 그 끝에 나무가 서 있습니다. 만약 돌담만 촬영했다면 또는 나무만 촬영했다면 이 사진에서 느끼는 감정을 느끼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구도와 구성을 배운 이유는 이렇게 사진에서 작가의 의도와 의미를 관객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전에 공부한 내용들이 잘 이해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도를 배우는 목적은 자신이 보았던 순간을 더 좋은 구성으로 안정적이며 아름답게 화면에 담아내기 위한 눈을 훈련하는 작업입니다. 구도의 좋고 나쁨은 시각적 효과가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가와 사진가의 의도가 잘 드러나 있느냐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몇 장의 예시사진을 보면서 좋은 구도와 나쁜 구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사진은 수평구도와 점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꽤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이유는 황금 분할점에 촬영 대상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황금 분할점은 여러분의 핸드폰 카메라에 그어져 있는 안내선이 만나는 4개의 점입니다. 수업 첫 시간에 괜히 안내선을 켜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 점에 촬영 대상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안정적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그 점에서 멀어질수록 우리는 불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사진을 원한다면 황금 분할점에 가깝이 사진을 찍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진은 어떤 느낌입니까? 안정적인 느낌인가요? 아니면 불안한 느낌인가요? 우선 망가진 피아노는 황금 분할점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사선으로 가로지르는 능선은 우리가 보기에 불안한 감정을 지니게 하는 요소입니다. 이 능선만 잘 조절했어도 더 좋은 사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진은 어떤가요? 먼저 촬영 대상이 황금 분할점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덕의 능선이 대상자들의 얼굴과 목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이는 불안하고 때로는 불쾌한 감정까지도 관객들이 가지게 됩니다. 이런 실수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왼쪽 사진에서 가장 잘못된 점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산을 든 어르신의 목을 가로지르는 난간의 선입니다. 이런 사진은 찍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른쪽 사진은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 작가는 무엇을 찍고 싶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스님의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잘 보였나요? 이렇게 배경에 가려진 대상은 결코 좋은 사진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배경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무엇을 찍은 것일까요? 보입니까? 쓰러진 나무가 다리처럼 되어 있는 것을 찍고자 했지만 역시 배경에 묻혀 잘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의 배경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 사진은 어떻습니까? 잘 찍은 것 같은가요? 어느 정도 황금 분할점에 가까이 있는 봉우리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위와 아래의 공간이 커서 연꽃에 집중할 시선이 자꾸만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런 사진도 결코 좋은 구도의 사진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좋은 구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구도의 사진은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쁜 구도의 사진은 많이 없습니다. 앞에 사진들과 내용을 잘 익혀서 이렇게만 찍지 않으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